농업과 경영, 그리고 함께 성장하는 길. 농업은 경영입니다. 작물 하나를 키우는 일에도 수많은 결정과 책임이 따르니까요. 수익을 남기기 위해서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경영의 핵심은 자원 관리와 성과 창출입니다. 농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물, 양분, 공간이라는 자원을 정밀하게 작물에 맞게 관리하고 품질과 수확량이라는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비용을 줄이고 수확을 극대화하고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선택. 이것은 기업이 하는 결정과 다르지 않습니다.
Customer obsession is the starting point of innovation.
고객 집착이 혁신의 출발점이다. 농업에서 고객은 작물이 아니라 뿌리입니다. 뿌리가 원하는 물과 산소, 양분을 정확하게 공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에스제이는 작물의 뿌리에 집중합니다. Low EC cocopeat, 뿌리 활착에 맞는 칩과 피트에 맞춘 배합, 통기성과 수분 보유력을 균형 있게 갖춘 피트모스, 산소 공급이 탁월한 펄라이트 등 뿌리를 위한 배지가 곧 혁신입니다. 농사는 작물에 집착하는 정밀한 고객 서비스입니다. 에스제이의 배지는 작물 뿌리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Simplicity is the ultimate sophistication.
단순함은 궁극의 정교함이다. 복잡한 자재와 시스템은 오히려 오류를 만듭니다. 농업 현장에서 중요한 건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정교함입니다. 에스제이의 배지는 복원, 혼합, 사용이 간단합니다. 효율적인 작업을 위한 단순화된 고품질 배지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If you can't measure it, you can't manage it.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다. 농업도 데이터로 움직입니다. 배지의 EC와 pH 수치, 수분 유지력, 입도까지 이 모든 것이 작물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에스제이는 수치 기반 제품 설계를 기본으로 합니다. 코코피트 EC 0.5 이하, 입자별 펄라이트, 작물 맞춤형 상토까지 측정 가능한 품질이 곧 관리 가능한 농업입니다.
A great company is built on great products.
위대한 회사는 위대한 제품 위에 세워진다. 농업은 결과가 전부입니다. 좋은 배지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작물이 먼저 반응합니다. 에스제이는 직접 보고 만지고 확인한 제품만 공급합니다. 철저한 생산 환경 관리와 검수, 농가 피드백 적극 반영으로 오직 제품 품질로 말합니다. 좋은 제품은 약속입니다.
Change before you have to.
변화해야 할 때가 아니라 그 전에 변화하라.
시장은 빠르게 바뀝니다. 더 효율적인 자재, 더 나은 방식이 계속 등장합니다. SJ는 변화하는 농업에 발맞춰 코코피트, 펄라이트, 피트모스, 암면, 배합 상토 등 작물별, 재배 환경별 맞춤형 배지를 공급합니다. 농업도 경영입니다. 그렇기에 파트너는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농업의 구조를 이해하고 현장을 아는 기업, SJ가 함께하겠습니다.